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의 4점 O, 그 다음에 A 1,0, B 1,2, 2, 그 다음에 1,2, 그 다음에 C 0,1, 여기 1 됐죠? 를 꼭지점으로 사각형 OABC가 있다. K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네요. 그죠? 이게 K. 에 대해 Y는 K가 선분 OC, OB, OAB와 만나는 점을 각각 D, E, F라 하고 하자. 삼각형 OED의 넓이를 S1. 그 다음에 사각형 OAFE 넓이를 사다리꼴 저거를 S2. 그 다음에 삼각형 EFB의 넓이를 S3. 그 다음에 사각형 DEBC의 넓이를 S4 라 하자. 그래놓고 여기 최소값 구해랬죠. 그죠? 일단 보게 되면은 제일 간단한 게 지금 E 같은 경우에는 E 같은 경우에 구할 수 있다. 왜 그러냐면은 자, 우리 OB 예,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O 0,0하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1,2를 지나잖아요. 그죠? B점, 요거 B. 이 직선의 방정식은 원점을 지나니까 y는 ax가 되잖아요. 그죠? 그럼 1,2를 지나니까 2는 a가 되고 a가 2죠. 그러면 요거는 2x가 됩니다. 됐죠? 2x가 되죠. 그래 놓고 y는 k랑 마주치잖아요. 그죠? 만나는 점입니다. 그죠? 이렇게 y는 k가 만나죠. 만나잖아요. 지금 이 점, 그죠? 이 점이. 그러면 요거랑 2x는 k 딱 하는 순간 우리 x는 2분의 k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2분의 k라는 뜻이네. K가 되죠. 자, 그러면은 우리 그 S1의 넓이를 구할 수 있죠. S1은 삼각형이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됩니까? 여기는 K가 되죠. K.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그죠? 여기까지는 어차피 여기잖아. 2분의 K잖아.
K 됩니다. 그래서 S1은 4분의 K 제곱이 되죠. 자, 이거 하나 구했고, 그 다음에 S2를 구할 수 있습니까? S2는 1. S2 구할 수 있네. S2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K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어차피 1이잖아. 1. 그죠? 그럼 S2 구합시다. S2는 사다리꼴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높이는 K죠. K 곱하기 그 다음 윗변 아랫변인데 일단 아랫변은 1이잖아. 1이고, 자, 윗변 요거는 1 빼기 2분의 K죠. 여기니까 요거는, 그죠? 1 빼기 2분의 K를 하면 되잖아. 그죠? 그래서 이거는 1 빼기 2분의 K를 하면 됩니다. 자는 그러면 2분의 1 K 곱하기 2 마이너스 2분의 K. 좀 줄이는 방법은 좀 이따 생각하기로 합시다. 일단 이 S2를 구해놓고, 그 다음에 S3, S3도 구할 수 있죠. 그죠? 요까지는 2-k일 거잖아요. 그죠? 2-k고, 그 다음에 요거는 1-2k. 요거는 아까 여기서 구했잖아요. 그죠? 1-2분의 k 되잖아요. 그러면 S3 2분의 1 곱하기 1-2분의 k 곱하기 그 다음에 2-k 이렇게 됩니다. 됐죠? 뭔가를 좀 줄여볼까요, 이제? 요거는 일단 요거는 2분의 1, 그러면 2분의 2-k, 그럼 2-k이 되고, 이거는 4분의 2-k의 제곱이 되는 거죠. 일단 요리 됩니다. 자, 이제 S4를 구해봅시다. 자, S4는 삼각형 B, C, O 이게 그죠? 이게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이까지는 1이잖아. 그죠? 1 곱하기 그 다음에 삼각형 이게 높이에 해당되죠. 여기가, 그죠? 1이잖아. 1이죠? 빼기 뭐 하면 됩니까? S1을 빼주면 되잖아요. 이거. S1을 빼주면 되죠. 그죠? 그럼 1이 되죠. 2분의 1 빼기 S1이 4분의 K 제곱이 되잖아요. 됐죠? 자, 그래 놓고 이제 우리 구하자는 거 S1-S3, S1 마이너스 S3. 자, S1은 4분의 K제곱 되고, S3 요거죠. 마이너스 분홍색 저 4분의 2 마이너스 K의 제곱이죠. 그럼 4분의 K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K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이 됩니다. 일단 K제곱은 사라지는 게 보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플러스 4K 4 이렇게 되고, 그럼 이거는 K 마이너스 1 나오네요. 그죠? 그 다음에 S2 마이너스 S4. S2는 2분의 1 K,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2분의 K죠. 그 다음에 S4 마이너스 S4는 요거죠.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K 제곱. 자, 전개를 하면은, 요거 먼저 전개를 하면은 K 마이너스 4분의 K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4분의 K 제곱이 되죠. 얘는 는 하면 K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래 놓고 제곱 제곱이죠. 그죠? 이제 제곱. 요 제곱 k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을 구하잖아요. 그죠? 거기에 이제 우리 최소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전개를 하면 되지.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4분의 1는 2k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3k 됐죠? 2k제곱 이렇게요. 마이너스 3k, 그 다음 1하고 4분의 1 하면 4분의 5가 되죠. 자, 저는 그러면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되죠. 2로 묶으면은 k제곱 마이너스 2분의 3k 플러스 반 4분의 3 16분의 9 마이너스 16분의 9 플러스 4분의 5 이렇게 되죠. 는 2 k 마이너스 4분의 3의 제곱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8분의 9 플러스 4분의 5로 나오죠. 자, 그럼 이거는 최소값은 k는 4분의 3일 때, 그죠? 4분의 3일 때 마이너스 8분의 9 더하기 8분의 10 고쳐주고, 그럼 얼마 됩니까? 8분의 1이 되죠. 그렇게 해서 우리 최소값 8분의 1을 구했습니다. 이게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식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S1 더하기 S4 한번 해보세요. S1 더하기 S4 하면은 여기 1이고 여기 1인 삼각형이 되죠. 그죠? 높이가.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이니까 2분의 1 되잖아요. 됐죠? 그 다음에 S2 더하기 S3. S2 더하기 S3 하면은 여기 1이죠. 높이는 2 삼각형이 되잖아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2를 하니까 여기 1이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자는 게 S1, S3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식만 한 개 더, 한 개 더 세우게 되면, 그죠? 뭔가 연립해갖고 나올 것 같죠. 그죠? 어차피 모르는 문자 4개잖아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그럼 식이 4개 필요하잖아요. 그럼 2개 더 생성하려면은 4개 필요하니까, 그러면 이제 S1, S4를 했으니까 S1 더하기 S2를 하는 거예요. S1 더하기 S2를 하게 되면은 여기죠. S1 여기 이 K잖아요. 그죠? K고 1이잖아요. 그죠? 그럼 K 되죠. 이거는. 그 다음에 S3 더하기 그 다음에 S4. 자, S3 더하기 S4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지금 요거잖아요. 자, 요거는 우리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여기 요거 있죠? 요거 사다리꼴, 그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높이가 1이고 곱하기 여기는 1이죠. 여기까지. 요거 1 더하기 요거 2잖아. 2 빼기 뭐 하면 됩니까? 요걸 빼주면 되죠. 요거 S1 더하기 S2 한 거 K를 빼주면은 바로 S3 더하기 S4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도형으로 완전 계산한다. 그죠? 그러면 이거는 2분의 3 마이너스 K가 되죠. 됐습니까? 지금 우리가 구하자는 게 S1 마이너스 S3잖아요. S1하고 S3 관계된 게 어디 있습니까? S1, S3. 자, 이거 두 개 하면 되네. 요거하고 요거. 그죠? 요거 1번이라 하고 요거 2번이라 합시다. 1번에서 2번을 빼게 되면은 S4 사라지고 S1 마이너스 S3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K가 되잖아요. 저는 마이너스 1 플러스 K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게 뭐죠? S2-S4, S2, 2하고 4, 2하고 4. 이렇게 하면 되죠. 요거랑 요거랑 하면 되네. 이거 만약에 3번이면은 3번에서 그죠? 2번을 빼게 되면은 이렇게 되고 S2 S4가 되죠. 그죠? 는 그러면 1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K가 됩니다. 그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K가 돼서 똑같이 나오죠. 그죠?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 아까 그 후반부 한 맨 마지막 한 방법대로 찾아가면 되겠죠. 그래서 아까 K 값 요 사이에 들어가는 것도 확인하시고요. 자, 됐죠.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